예, 아이들이 가장 소중한데 아이들 교육이 그 교회에서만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가정하고 학교가 가장 대부분인데, 그런 교회에서 가정과 학교를 도외시하고 교회 학교만, 교회 학교에서만 아이들 교육하는 게 한계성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우리 훈련된 교사들이 학교로 들어가는 게 좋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학교의 문을 두들겼습니다. 처음에는 가서, 어, 기도했죠. 뭐, 어, 운동장 돌면서 이 학교를 우리에게 달라고 기도하고, 몇 년간 가서 청소도 해주고, 그냥 아무 것 없이 청소도 해주고, 그 다음에 교사 선생님들 선물도 갖다 주고, 또 교장 선생님들한테 가서 인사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또 학부모들 가운데서 이제 학교 영향력 있는 분들하고 같이 들어가서 연관도 맺어지고, 정말 교회가 학교 아이들을 위해서, 학교를 위해서 뭔가 희생하고 섬기기를 원한다는 진실을 보여 주었기 때문에 관계가 맺어지게 되어졌고, 어, 지금은 초등학교에 일, 이, 삼 학년 아이들 정규 수업 시간에 성품 수업도 들어가고요. 어, 중학교 같은 데는 아이들 필요할 때 리더십 훈련, 비전 훈련, 또 다중학습 이론, 뭐 애니어그램 이런 것도 저희가 해주고, 그래서 아이들이 스스로 자기를 발견하고 뭔가 창의력 있게 지도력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해 주고 있습니다. 또한 고등학교는 이미 저희가 들어가서 아이들 그 창의 훈련도 하고, 그 다음에 방과 후 학습도 해주고, 기타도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지역사회를 위해서 야구 클럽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또 장학금도 주고, 뭐 이런 일들을 통해서, 그리고 이번에 저희 교회가 음악회를 열두 번째 하는데, 초등학교 합창팀을 초청해서 같이 이렇게 지역사회에서 합창도 하고, 그런 일을 통해서 이제 학교, 교회, 가정이 어우러져서 아이들을 우선 잘 키워야 되겠다 생각해서 그렇게 폭을 넓혀가게 되어진 것입니다.